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저처럼 ETF 위주로 투자한다면 기본적으로 연금저축펀드가 일반 계좌보다 좋다는 사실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선뜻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만 55세부터 인출해야 좋다는 압박감 때문일 겁니다. 연금 개시 전에 돈 필요해서 인출한다면 일반 계좌보다 손해라는 생각에 연금계좌 투자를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의 걱정과 다르게 중도 인출이 무조건 손해는 아닙니다. 만 55세 되기 전에 연금계좌를 완전 해지하면 일반 계좌보다 불리한 경우 있지만 매년 들어오는 연금계좌 배당금을 중도인출해서 생활비 쓰는 정도는 세금 건보료 측면에서 일반 계좌보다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예시를 통해 그 이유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직장인이면서 투자의 신인 A가 30살부터 연금계좌에 매년 600만원 입금하고 연평균 수익률 22%로 불렸다면 만 45세 되는 15년 후 총자산은 약 6억 2361만원 됩니다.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 연금계좌 총자산은 6억 3천만원이고 현재는 사라진 TRETF로 투자했다 가정하겠습니다. 사실 자산 불리는 과정에서 미국 ETF 배당금 받으면 크레딧 생겨 중도인출 시 세금이 조금 줄어드는데요. 안 그래도 유리한 절세계좌가 그럼 더 좋게 나올 테니 이 정도 설정 오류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A의 연금계좌 재원은 세액공제받은 원금 9천만원, 투자 수익 5,400만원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억 3천만원을 배당률 5%인 국내 상장 미국 ETF에 전부 투자하면 연금계좌 세전 배당금은 1년에 3,150만원입니다. 물론 실제 연금계좌에 들어오는 배당금은 3,150만원이 아니라 2,678만원입니다. 올해부터 외납세액 정책 변경으로 국내 상장 미국 ETF 배당금의 15%는 미국에 뜯긴 채 들어오기 때문이죠. 연금계좌 1년 배당금 2,678만원 전부를 만 45세 전에 중도인출하면 실제 세금과 건보료, 세율은 어떻게 될까요? 중도인출이든 만 55세 연금 수령이든 연금저축펀드 세금 계산하려면 재원별 총액과 인출 순서를 알아야 합니다. 인출 순서는 1순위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2순위 세액공제 받은 원금, 3순위 투자 수익입니다. 우선순위 재원이 전부 사라져야 그 다음 순위 재원이 나갈 수 있습니다. 현재 예시인 A의 연금저축펀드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이 전혀 없고 2순위, 3순위만 있습니다. 6억 3천만원 전부 과세 재원입니다. 비과세 재원은 중도인출하거나 연금 수령에도 별도의 세금이 없지만 과세 재원은 중도인출하면 무조건 인출금액의 16.5%가 기타소득세로 빠져나가는데요. 참고로 기타소득세 15%, 지방세가 소득세의 10% 추가로 붙어 기타소득세 총 16.5% 되는 구조입니다. 연금계좌에서 2,650만원 중도인출하면 2,678만원 곱하기 16.5%인 442만원을 세금으로 내고 나머지 2,236만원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이중과세입니다. 이미 15% 세금 뜯긴 배당금에 한 번 더 기타소득세 부과했기 때문이죠. 법을 개정하고 뒤늦게 이 사실을 깨달은 정부는 이중과세 해결하기 위해 공제 크레딧이라는 복잡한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크레딧 쌓이는 건 올해 1월부터 해주고 실제 적용은 내년 7월 1일부터라는데, 핵심은 미국에 미리 뜯긴 배당금의 15% 세금 중 일부를 크레딧으로 쌓았다가 연금 수령하거나 중도인출할 때 내야 할 세금에서 크레딧만큼 빼주는 개념입니다. 참고로 크레딧은 미국의 원천징수된 세금의 55.2%가 쌓입니다. 크레딧 공제율 계산식은 9 나누기 14 빼기 9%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사례는 세전 연배당금 3,150만원에 원천징수된 세금이 473만원이니 1년간 쌓인 크레딧은 473만원 곱하기 55.2%인 261만원입니다. 세후 배당금 2,678만원에서 15% 곱한 기타소득세는 402만원이고 여기에 크레딧 261만원 빼주면 141만원 남습니다. 즉 기타소득세 141만원, 지방세 14만원으로 중도인출 추가 세금은 총 155만원입니다. 미국에 미리 뜯긴 배당소득세 473만원, 기타소득세 155만원으로 실제 총 세금은 627만원입니다. 세전 배당금이 3,150만원이었으니 중도인출로 인한 찐 세율은 627만원 나누기 3,150만원인 19.9%입니다. 찐 세후 연간 배당금 2,523만원, 월평균으로 210만원입니다. 사실 크레딧은 더 있습니다. 15년 동안 투자하면서 받은 배당금에서 141만원 이상 크레딧 쌓일 테니 말이죠. 어떤 종목에 투자하는지에 따라 누적 크레딧 달라지겠지만 보통 중도인출 첫 해는 세율 15% 될 확률 높습니다. 반면 일반 계좌에서 세전으로 1년에 3,150만원 배당금 받으면 지역가입자 기준 배당소득세 15%, 건보료 8.1%로 찐세율 23.1% 나옵니다. 세전 배당금은 둘 다 3,150만원이지만 어떤 계좌에서 받느냐에 따라 실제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달라집니다. 연금 계좌에서 중도인출해도 일반 계좌보다 세율이 3.2%포인트 유리합니다. 세후 월평균 배당금 비교해보면 연금 계좌 중도인출 210만원, 일반 계좌 202만원으로 한 달에 8만원 정도 연금 계좌가 더 유리합니다. 별로 차이나지 않는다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투자금 커져서 받는 배당금 늘어나면 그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집니다. 그리고 연금 계좌는 1년간 받는 배당금이 아무리 늘어도 중도인출 금액 세율은 19.9% 고정입니다. 추가 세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 배당금 기준 1억 중도인출하든 2억 중도인출하든 세율은 19.9% 똑같습니다. 걱정할 건 세금이 아니라 연금계좌 총자산 늘릴 방법 찾기입니다. 중도인출 기타소득세 내도 건보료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반 계좌보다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먼 미래에는 중도인출하면 건보료 부과로 법이 바뀔 수 있지만 지금 당장은 그렇지 않으니 상황에 따라 이 부분을 적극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금계좌는 배당금 아무리 받아도 중도인출하지 않으면 당연히 추가 세금도 없습니다. 중도인출은 세율 19.9% 고정이지만 만 55세 이후 연금 수령할 때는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에 따라 세금 컨트롤도 직접 할 수 있습니다. 비상금이 여유 있으면 올해는 1,500만원만 연금 수령해서 5.5% 연금소득세로 끝내고 남은 돈은 추가 비용 없이 재투자해서 자산을 더 불릴 수 있습니다. 연금계좌에서 1년 동안 받는 배당금을 무조건 전부 뺄 필요도 없으니 비용 측면에서 훨씬 효율적입니다. 반면 일반 계좌는 배당금 받기만 해도 금액 조건에 들어오면 추가 세금과 건보료가 무조건 발생합니다. 물론 지역가입자가 아니라 직장가입자라면 일반 계좌 배당금에 붙는 건보료가 확 줄어듭니다. 1년에 세전 2천만원 넘는 배당금에만 건보료 8.1% 붙기 때문이죠. 대신 배당금이 연봉과 합산과세되면서 건보료 이상으로 세금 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 계좌는 당장 배당금 쓸 필요 없어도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연금 계좌에서는 배당금 아무리 많이 받아도 인출하지 않으면 추가 비용 나오지 않습니다. 재투자와 비용 측면에서도 연금 계좌가 훨씬 유리한 이유입니다. 결정적으로 연금저축펀드는 매년 600만원의 13.2%에서 16.5%를 세액공제로 돌려받습니다. 15년간 환급액만 1,485만원입니다. 이 돈을 일반 계좌나 연금 계좌에서 추가 투자로 불렸다면 총자산과 배당금 차이는 더 벌어질 겁니다. 물론 세액공제 환급 받으려면 결정세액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사례 살펴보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의 진심인 투자자 B가 매년 1,800만원씩 입금하고 연평균 수익률 10%로 15년 동안 투자했다면 총자산은 대략 6억 2,910만원 됩니다. 이번에도 6억 3천만원이라 가정하면 중도인출 세금은 얼마나 나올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6억 3천만원을 배당률 5% 미국 ETF 투자하면 세전 1년 배당금은 3,150만원입니다. 하지만 배당금의 15%인 473만원은 미국의 세금으로 뜯기고 나머지 85%인 2,678만원만 연금계좌로 들어옵니다. 대신 계좌의 이중과세 크레딧으로 261만원 쌓입니다. 앞의 사례와 똑같이 연금계좌에 들어온 배당금 2,678만원 중도 인출한다면 이미 뜯긴 15% 배당소득세 말고 추가 세금은 얼마나 될까요? 모든 조건이 똑같으니 중도인출 추가 세금도 155만원으로 똑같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놀랍게도 실제 추가 세금은 0원입니다. B가 2,678만원 배당금 중도인출하면 세금은 미국에 미리 뜯긴 배당소득세가 전부입니다. 총세율 15%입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이 연금계좌에 있기 때문입니다. 연금계좌에서 중도인출하거나 만 55세 연금 수령하면 재원별 출금 순서가 있습니다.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부터 나가는데 이건 별도 세금이 없습니다. 세액공제나 과세이연 등 정부 혜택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중도 인출에도 별다른 제약이 없습니다. 반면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투자 수익은 연금계좌 이용하면서 연말정산 세액공제 환급과 과세이연 혜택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재원들은 만 55세 이후 연금으로 수령하려고 나라에서 5.5% 낮은 연금소득세 부과합니다. 대신 지금처럼 중도인출하면 계약 위반이라 16.5%라는 높은 세율 때립니다. 여튼 연금계좌에 매년 1,800만원 납입하고 600만원씩 세액공제 한도 받았다면 총자산 6억 3천만원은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1억 8천만원, 세액공제 받은 원금 9천만원, 투자수익 3억 6천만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배당금 중도 인출하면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부터 빠지는 것으로 인식돼서 별도 세금 없이 출금됩니다. 실제 빼는 돈은 배당금이지만 시스템상으로는 비과세 원금이 인출된다 보는 거죠. 즉, 연금계좌 비과세 재원이 1억 8천만 원이니 배당금으로 1억 8천만 원치 뺄 때까지는 언제든 중도 인출해도 미국에 미리 뜯기는 15% 세금 말고 추가 세금 1도 없이 생활비로 즐길 수 있습니다. 세후 월 223만원입니다. 배당 성장 없다는 가정하에 연금계좌 1년 배당금 2678만원을 매년 중도 인출한다면 6년 동안 추가 세금 없습니다. 2678만원을 6년 동안 매년 인출해도 총 1억 6,065만원밖에 안 되니 여전히 비과세 재원 1935만원 남습니다. 7년 차에 배당금 2678만원 또 인출하면 드디어 비과세 재원이 전부 사라집니다. 2678만원에서 1935만원 뺀 743만원이 과세 재원으로 잡힙니다. 하지만 이때도 추가 세금은 없습니다. 원래라면 743만원의 15%인 111만원이 기타소득세로 잡혀야 하지만 그동안 쌓인 크레딧으로 이 세금을 없앨 수 있기 때문이죠. 7년 동안 쌓인 크레딧이 무려 1826만원입니다. 기타소득세 111만원을 누적 크레딧으로 지우면 세금은 0원 됩니다. 7년차에 2678만원 배당금 중도 인출해도 세금은 여전히 미국에 뜯긴 15%가 끝입니다. 8년차부터는 2678만원 전부 과세 재원이지만 이번에도 기타소득세 402만원을 잔여 크레딧으로 전부 지울 수 있으니 추가 세금 0원, 최종 세율 15%입니다. 거기다가 크레딧도 매년 261만원씩 끊임없이 추가됩니다. 이론상 402만원 빼기 261만원인 141만원이 매년 중도인출 추가 세금이지만 이미 쌓여있는 누적 크레딧이 1714만원이라 앞으로도 10년 넘게 추가 세금 없이 배당금 중도인출 가능합니다. 세후월 223만원으로 예시 1보다 13만원 많습니다. 만 45세부터 중도인출한다 가정했는데 이 조건대로라면 배당소득세 15% 빼고 추가 세금 없이 배당금 뽑아 쓰다가 만 55세부터 연금 개시하면 됩니다. 다른 소득 없다는 가정하에 배당금 2678만원 연금 수령하면 전부 과세 재원이고 연 1,500만원 넘으니 종합소득세로 계산되는데요.
원래라면 종합소득세 132만원, 지방소득세 13만원으로 세금이 146만원 추가돼야 하지만 그에 받은 크레딧이 261만원입니다. 연금 수령 추가 세금보다 공제 크레딧이 더 많기 때문에 중도 인출할 때와 마찬가지로 세금은 미국에 미리 낸 배당소득세 15%가 끝입니다. 아직까지는 사적연금을 중도 인출하든 연금 수령하든 건보료 부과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참고로 공제 크레딧이 연금 수령 시 발생하는 세금보다 항상 많은 건 아닙니다. 1년 세전배당금 6,400만원부터 기본적으로 공제 크레딧보다 종합소득세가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연금계좌 배당금으로 생활비 쓰면서 추가 세금 안 내고 싶다면 세전배당금 1년에 6,300만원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세율은 15%로 끝입니다. 미국 ETF 세전배당금 6,300만원을 1년 동안 연금 수령하면 찐세후 월배당금은 446만원입니다. 안정적인 노후 생활하기 충분한 돈입니다. 대신 6,300만원씩 배당금 받으려면 배당률 8% 기준 연금계좌에 8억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미배당처럼 배당률 4%짜리로 1년에 6,300만원씩 배당 받으려면 필요한 투자금은 무려 15억 7,500만원입니다. 저희가 걱정할 건 세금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연금계좌 총자산 늘릴 수 있을지입니다. 저도 미국인들처럼 연금 백만장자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고민하는 이유입니다. 반면 똑같은 조건에서 일반 계좌는 지역가입자 기준 나이 상관없이 세금 건보료 합쳐서 세율 23.1%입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월 202만원인데 투자자 B의 연금계좌 세후 월배당금은 중도 인출해도 223만원입니다. 한 달에 21만원 차이로 무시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배당률 5%짜리 주식을 6,500만원 넘게 더 가지고 있어야 세후로 매월 21만원씩 배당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금과 종목, 방법이 완전 같아도 어떤 계좌를 이용하느냐에 따라 세후 배당금 차이가 발생합니다. 만 55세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돈 필요해서 연금계좌 중도 인출해도 일반 계좌보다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비과세 재원입니다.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이 많을수록 연금계좌 강점이 더욱 살아납니다. 연금계좌는 만 55세까지 돈이 묶인다 생각해 세액공제 한도까지만 입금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히려 세액공제 한도 이상으로 넣어뒀다가 나중에 돈 필요할 때 세금 없이 뺏어 쓰면 됩니다. ETF 집중 투자할 계획이라면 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연금계좌는 1년 납입 한도가 1,800만원입니다. 지금 1억 가지고 있어도 연금계좌에 한 번에 넣을 수 없습니다. 1억을 연금계좌로 다 넣으려면 1년에 1,800만원씩 6년에 걸쳐 입금할 수 있습니다. isa 만기 해지 후 연금계좌 이전이 가능하지만 그래도 1년 3,800만원이 최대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억 단위 목돈 가지고 있는데 곧 은퇴 앞둔 분들이라면 연금계좌 혜택 받고 싶어도 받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ISA는 납입 한도가 이월되지만 연금계좌는 그렇지 않습니다. 매년 1,800만원까지만 입금할 수 있습니다.
2025년에 입금하지 않았다고 2026년에 3,600만원 입금할 수 없습니다. 저도 늦었지만 올해부터는 연금계좌 1,800만원 채우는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350만원만 더 채우면 끝인데 비상금 끌어와야겠습니다. 만약 첫 번째 연금계좌가 지금처럼 연평균 수익률 15%로 불어나고 투자금을 기존 50만원에서 150만원으로 3배 늘리면 만 45세인 2033년 12월 연금계좌 총자산은 4억 8,738만원 됩니다. 일반 계좌와 irp, isa, 퇴직연금 DC 등 다른 계좌에서 일부만 합쳐도 45세부터 중도인출 연금 라이프 충분히 즐길 수 있어 보입니다. 아내 연금 계좌도 따로 운영 중이고요. 고배당 ETF에 너무 몰빵만 하지 않으면 만 55세 전이어도 건보료 걱정 없이 연금계좌 배당금 중도인출하면서 써도 자산 역시 점점 더 늘어날 겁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매년 배당금 3천만원씩 연금계좌 중도인출해도 세금은 미국의 원천징수된 15% 배당소득세가 끝입니다. 기타소득세는 비과세 지원과 공제 크레딧 덕분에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만 45세부터 54세까지 10년간 매년 3천만원씩 연금계좌 배당받았으면 총수입 3억, 실제 세금은 4,500만원으로 세율은 16.5%가 아니라 15%입니다. 건보료도 당연히 없습니다. 일반 계좌라면 세금 건보료 포함해서 총세율 23.1%로 높은 만큼 알아볼수록 절세계좌 집중 투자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저처럼 ETF로 미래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아무리 봐도 절세계좌가 답이라 생각합니다. 연금계좌 1,800만원, isa 2천만원, 매년 총 3,800만원 채우는 게 절대 쉬운 일 아니지만 일단 목표 잡고 밀고 나가야 그 근처라도 갈 수 있다 생각하니 계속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